안녕하세요. 어, 대원방송 이기성우 고구인이라고 합니다. 스무 살 때 뭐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제가 고삼 때 수능을 아예 못 보게 됐어요. 그냥 일 년을 그냥 놀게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냥 알바를 하다가 스타크래프트 게임 중계하는 회사를 들어가게 됐어요. 스타크래프트 해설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마이크를 그때 잡은 거예요. 어, 말하는데 내가 재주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가 제대하고 나서 학원을 탁 가게 돼서 네, 공부를 그렇게 오래 하게 될 줄 몰랐죠. <laughs> 저는 오래 걸렸고요. 계속 떨어지다가 아, 이 정도를 했는데 안 되는 거면 하늘이 이 직업을 하지 말라는 건가 싶어서 마지막 시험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봤는데, 근데 계속 붙어 나가는 거예요. 어? 왜 붙지? 어? 또 붙네? 어? 또 붙네? 그러다가 또 어떻게 여차여차 열심히 하다 보니까 네, 합격을 하게 돼서 성우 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케이티엑스 안내방송. 네, 전 구간 지금 십 년째 하고 있고요. 어, 원피스의 프랑키 역할하고 있고, 드래곤볼의 미스터 사탄, 롤에서 피들스틱하고 우르곳하고 케인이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거기에 일 인 이 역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두 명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그래서 라스트라는 캐릭터 했었고. 안녕하십니까 고객 여러분. 빠르고 편안한 케이티엑스를 이용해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리실 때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아이러브캐릭터 티비역, 아이러브캐릭터 티비역이었습니다.
<laughs> 내가 바로 미스터 사탄이다. <laughs> 루피, 내가 도와줄게. 코드 백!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까?
바보를 되게 많이 했어요. 미스터 사탄 같은 경우는 인간 세상에선 챔피언인데 사실은 되게 겁도 많고 막 사이어난, 사이어인한테 맨날 얻어 터지고 막 그런 캐릭터인데, 좀 그런 캐릭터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허세스럽고 막, 막 센 것 같은데 막상 겁이 많고 막상은 되게 여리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속이라는 시간을 보내면 피디님들하고 계속 인간적으로 계속 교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제 내면 안에 그런 게 있었나 봐요. 거칠게 생겼는데 막 겁도 많고 막 것들을 배역을 보시면 캐스팅할 때 생각이 나시나 봐요. 생각보다 되게 극악무도한 배역은 많이 못 맡아봤어요. 되게 맡고 싶은데 안 주시더라고요. 너무 너무 괴물만 해서 그런 서정, 서정적인 작품에 뭐 아빠도 좋고 그러니까 네, 그런. 저는 미스터 사탄이 제일 하고 싶었어요. 심지어는 졸랐어요. 계속 달라고. 볼 때마다 어, 저 미스터 사탄 주세요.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피디님이 지나가면 미스터 사탄 막 저를 막 피해서 막 돌아. 그 정도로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만화책 세대거든요. 나이가 있다 보니까 만화책으로 어릴 때 봤던 만화가 드래곤볼이고 그리고 슬램덩크고 그러니까 되게 옛날 세대죠. 막 바람의 검심 보던 그때 세대니까. 제가 어릴 때 봤던 만화 중에 사실은 우리 남자들 중에서 드래곤볼을 안 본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거기서 저는 미스터 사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어떻게 우연히 또 대원방송에서 다시 제작을 한다고 해서 어, 막 피디님한테 쫄- 쫄랐는데 정말 감사하게 저한테 그 배역을 주셨어요. 염원을 했는데 전속 때부터 하게 돼서 또 십 년을 하게 되니까 더 애착이 가죠. 예전에는 연기력, 뭐 좋은 목소리 이런 거였다고 생각을 한다면 지금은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어린 동심 그리고 구애받지 않는 좀 벽에 갇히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껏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친구들이 이제는 더 기회가 빨리 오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의견입니다. 제가 노민 선생님을 되게 좋아해요. 포청천 하셨고 저팔계 날아라 슈퍼보드 포청천 더빙에 들어가게 된 처음으로 이제 개작두를 데려가라 이게 이걸 처음으로 보게 된 거예요. 너무 신나더라고요. 그게. 노민 선생님이 진짜 발성이 좋으세요. 근데 이거를 저만 듣기가 너무 아까워서 제가 노민 선생님 더빙하는데 핸드폰을 들고 밑에서 제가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거 저 녹음 한 번만 해봐도 돼요? 그러니까 음, 해봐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녹음 따가고 뭐 그랬던 에피소드가 유명하지도 않아도 되고 잘 나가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오래 하고 싶어요. 그냥 작품을 하는 게 너무 좋고 부스에서 후배들 연기하는 거 봐도 너무 좋고 그냥 부스에 앉아있는 것만 해도 그냥 행복해요. 어, 나 성우구나. 아직도 설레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어, 재미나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더빙 그리고 성우들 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좋은 성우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